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스치는 인연도 오백 번은 만나야 가능하다. 처음 들으면 조금은 과장된 말처럼 느껴질지도 모릅니다. 길을 걷다가 우연히 마주친 사람, 지하철에서 잠깐 눈이 마주친 얼굴, 카페에서 주문을 기다리다 스친 한 장면. 우리는 이런 만남을 대부분 아무 의미 없는 우연으로 흘려보냅니다. 다시는 볼 일 없을 사람이라고, 그저 순간의 장면이라고 말이지요. 하지만 불교에서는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불교에서는 이 세상에 우연은 없다고 말합니다. 만약 우연처럼 보이는 일이 있다면 그것은 우리가 그 원인과 과정을 보지 못했을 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불교에서는 사람과 사람의 만남을 우연이 아니라 인연이라고 부릅니다. 인연, 이 말은 원인과 조건이라는 뜻입니다. 어떤 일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먼저 씨앗 같은 원인이 있어야 하고, 그 씨앗이 자라기 위해서는 햇빛과 물, 바람과 흙 같은 수많은 조건이 함께해야 합니다. 사람과 사람의 만남도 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오늘 내가 여기 앉아 있고, 당신이 이 이야기를 듣고 있고, 우리가 같은 언어로 같은 이야기를 나누고 있다는 사실. 이 모든 것은 우연히 만들어진 장면이 아니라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차곡차곡 쌓여온 결과입니다. 불교에서는 이렇게 쌓여온 선한 원인을 선근이라고 부릅니다. 선근이 있는 사람들끼리 서로를 알아보고 서로의 삶 속으로 자연스럽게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경전은 조용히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만나는 사람은 이미 오래전부터 만날 준비를 해온 사람이다. 이 말을 조금만 마음에 담아보면 우리가 사람을 대하는 태도는 자연히 달라집니다. 함부로 말하기 어려워지고 쉽게 판단하기 어려워집니다. 왜냐하면 이 만남이 그저 오늘 하루의 일이 아니라 수많은 생을 건너 이어져 온 인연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불교 경전 중 범망경에서는 이 인연의 깊이를 겁이라는 단위로 설명합니다.
겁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시간의 개념과는 전혀 다릅니다. 하루, 한 달, 일 년처럼 셈할 수 있는 시간이 아니라 상상조차 어려운 아득한 시간을 뜻합니다. 이런 비유가 있습니다. 커다란 산 하나가 있는데 그 산을 백 년에 한 번씩 비단으로 살짝 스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산이 완전히 닳아 없어질 때까지의 시간, 그보다도 더 긴 시간이 한 겁이라고 합니다. 그러니 겁이라는 말은 아주 오래됐다는 말이 아니라 헤아릴 수 없을 만큼 길다는 뜻에 가깝습니다. 범망경은 이 겁이라는 시간을 기준으로 사람과 사람의 만남을 차분히 풀어 설명합니다. 먼저 천겁의 인연이 쌓여야 같은 나라에 태어난다고 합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는 같은 나라에서 같은 언어를 쓰며 같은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전 세계 수많은 나라 가운데 같은 땅에 태어나 같은 문화를 공유한다는 것. 이것만으로도 이미 천겁의 인연입니다. 그저 당연하게 여겼던 일들이 사실은 결코 가볍지 않은 인연이라는 뜻입니다. 이제 우리가 매일 스쳐 지나가는 사람들, 지금 이 자리에 함께 있는 사람들을 조금 다른 눈으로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요? 이 만남이 오늘 처음 시작된 것이 아니라 아주 오래전부터 조용히 이어져 온 인연이라면 말입니다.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인연의 깊이는 이제부터 조금씩 더 깊어집니다. 범망경은 조금 더 가까운 만남들을 하나씩 짚어 내려갑니다. 천겁이 같은 나라에 태어나는 인연이라면 이 천겁의 인연은 하루 동안 길을 함께 걷는 관계라고 합니다. 여행지에서 우연히 만난 사람과 하루 종일 같은 길을 걷는 경험. 처음엔 서로 이름도 모르고 왜 말을 섞게 되었는지도 기억나지 않지만 어느 순간 함께 웃고 함께 쉬고 함께 같은 풍경을 바라보게 됩니다.
불교는 이 만남을 그날 우연히 생긴 인연이라고 보지 않습니다. 그 하루를 함께 걷기 위해 이미 이천 겁의 시간이 조용히 쌓여 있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길을 함께 걷는 인연은 잠깐 스쳐간 만남과는 다른 무게를 가집니다. 그날의 대화는 쉽게 잊히지 않고 헤어진 뒤에도 문득 떠오르곤 합니다. 그 이유는 그 하루가 특별해서가 아니라 그 하루를 가능하게 만든 시간이 너무 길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삼천겁의 인연으로 조금 더 들어가 봅니다. 삼천겁의 인연은 하룻밤을 같은 집에서 보내는 관계입니다. 친구 집에 놀러가 하룻밤을 묵는 일, 여행지의 게스트하우스에서 낯선 이와 같은 방을 쓰는 경험. 우리는 흔히 이런 일을 아무렇지 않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불교의 눈으로 보면 이 또한 결코 가볍지 않은 인연입니다. 사람은 가장 무방비한 모습으로 밤을 맞이합니다. 같은 공간에서 같은 밤을 보낸다는 것은 그만큼 마음의 문을 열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삼천겁의 인연은 단순한 동행을 넘어 서로의 삶에 잠시 발을 들여놓는 관계입니다. 이제 인연은 개인과 개인의 차원을 넘어 조금 더 넓은 범위로 확장됩니다. 사천겁의 인연은 같은 민족으로 태어나는 관계입니다. 같은 언어를 쓰고 같은 역사를 기억하며 같은 아픔과 기쁨을 함께 겪는 사람들. 우리는 이것을 너무 당연하게 여깁니다. 하지만 불교는 같은 민족으로 태어나는 것 또한 사천겁이 쌓여야 가능한 깊은 인연이라고 말합니다. 같은 조상을 이야기하고 같은 노래에 눈시울이 붉어지고 같은 슬픔 앞에서 비슷한 마음이 일어나는 이유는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그만큼 오랜 시간을 함께 건너왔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오천겁의 인연에 이르면 같은 동네에 태어납니다. 어릴 적 같은 골목에서 뛰놀고 같은 가게에서 과자를 사고 같은 학교를 다니던 사람들. 이웃이라는 관계는 생각보다 훨씬 깊습니다. 그래서 이웃과의 갈등은 유난히 마음을 아프게 하고 이웃의 정은 유난히 오래 남습니다. 오천겁이라는 시간 위에서 만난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이쯤에서 한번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며 같은 길을 걸었던 사람들, 같은 공간에서 밤을 보냈던 사람들, 같은 동네에서 웃고 울었던 얼굴들, 그 인연들이 그저 우연이 아니라면, 그저 한때의 관계가 아니라면, 우리는 그 사람들을 조금 다른 마음으로 떠올릴 수 있지 않을까요? 이제 인연은 더 깊은 자리로 들어갑니다. 연인, 부부, 부모와 자식, 그리고 스승과 제자의 인연. 이제 인연은 삶의 가장 깊은 자리로 들어가게 됩니다. 범망경은 인연이 깊어질수록 그 관계가 더 가까워지고 더 아프고 더 끊기 어려워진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육천겁의 인연은 하룻밤을 함께 지내는 관계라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하룻밤은 단순히 공간을 함께 쓰는 밤이 아닙니다. 서로의 마음을 열고 경계를 내려놓고 상처와 체온을 나누는 순간을 뜻합니다. 연인이 되어 처음으로 서로의 삶 속으로 한 발 더 깊이 들어가는 순간, 불교는 이 친밀함을 감정의 우연이나 순간의 선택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 순간이 오기까지 이미 육천겁이라는 시간이 조용히 쌓여 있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사랑은 갑자기 시작된 것처럼 보여도 사실은 아주 오래전부터 준비된 만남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칠천겁의 인연이 되면 부부가 됩니다. 우리는 흔히 백년해로라는 말을 씁니다. 하지만 불교의 시간으로 보면 백 년은 너무 짧은 시간입니다. 부부로 만난다는 것은 칠천 번의 생을 건너 다시 서로를 알아본다는 뜻입니다. 매일 아침 같은 얼굴을 마주하고 같은 집에서 하루를 시작하며 사소한 일로 다투고 사소한 말로 상처받고 그래도 결국 다시 돌아오는 관계.
이 관계가 왜 이렇게 쉽지 않은지, 왜 이렇게 끊기 어려운지, 불교는 그 이유를 인연의 깊이에서 찾습니다. 칠천겁의 인연이기에 부부는 서로에게 가장 큰 위로가 되기도 하고 가장 깊은 상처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부부 인연은 가볍게 다뤄서는 안 된다고 경전은 말합니다. 다음은 팔천겁의 인연입니다. 부모와 자식의 관계입니다. 이 관계는 말로 설명하기 가장 어렵고 감정으로는 가장 복잡한 관계입니다. 날 낳아준 사람, 나를 키워준 사람, 혹은 내가 낳고 내가 키운 존재, 사랑과 원망이 가장 가까이 붙어 있는 관계. 아무리 미워도 완전히 등을 돌릴 수 없고, 아무리 원망해도 마음 한켠이 늘 남아있는 관계. 불교는 이 이유를 팔천겁이라는 시간에서 설명합니다. 팔천겁을 함께해온 인연이기에 이 관계는 쉽게 끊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부모와 자식 사이의 갈등은 단순한 성격 차이나 세대 차이의 문제가 아니라 아주 오래된 인연이 다시 부딪히는 과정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구천겁의 인연, 형제자매의 관계입니다. 같은 부모 아래 태어나 같은 공간에서 어린 시절을 보낸 사람들. 가장 많이 싸우지만 가장 쉽게 남의 편을 들지 못하는 관계. 멀리 떨어져 살아도 결국 서로의 소식을 궁금해하게 되는 관계. 구천겁이라는 시간이 그 관계를 보이지 않게 묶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범망경이 말하는 가장 깊은 인연이 있습니다. 만겁의 인연, 스승과 제자의 관계입니다. 부모는 우리의 몸을 낳아주지만 스승은 우리의 삶을 깨웁니다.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무엇을 놓아야 하는지, 어디로 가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관계. 부처님과 제자들, 예수와 제자들, 공자와 제자들, 역사를 바꾼 가르침은 모두 이만 겁의 인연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제 다시 현재로 돌아와 봅시다.
오늘 지하철에서 마주친 사람, 카페에서 잠깐 말을 나눈 사람, 회사에서 함께 일하는 동료, 그들 모두가 적어도 수백, 어쩌면 수천 겁의 인연입니다. 우리가 무심코 지나치는 그 얼굴들 속에 이렇게 긴 시간이 겹겹이 쌓여 있다면 사람을 대하는 태도는 자연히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일본 다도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일기일회, 한 번의 삶, 단 한 번의 만남. 이 만남이 다시 오지 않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는 순간 우리는 함부로 말하지 못합니다. 다음에 또 보면 되지. 나중에 연락하면 되지. 이런 말이 쉽게 나오지 않습니다. 오늘 나눈 대화가 마지막일 수도 있고, 오늘 본 얼굴이 마지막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일기일회의 마음으로 살면 우리는 조금 더 따뜻해지고 조금 더 진지해집니다. 말 한마디를 조금 더 고르고 눈을 한 번 더 마주치고 마음을 한 번 더 씁니다. 범망경의 인연 이야기가 우리에게 전하는 가르침은 아주 분명합니다. 모든 만남은 우연이 아닙니다. 가까운 사람일수록 더 깊은 인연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소중합니다. 오늘 집에 돌아가시면 가족에게 이렇게 말해보셔도 좋겠습니다. 우리가 만난 건 팔천 겁의 인연이래. 친구에게 이렇게 카톡 보내보셔도 좋겠습니다. 우리 우연히 만난 거 아니더라. 수천 겁의 인연이래. 그리고 지금 이 글을 함께 듣고 있는 이 순간마저도 그저 흘려보내지 말아주세요. 이 만남 또한 수많은 시간이 만들어낸 기적이니까요. 부처님의 자비가 이 인연 위에 은은히 머물기를 바랍니다. 나무 아미타불.